말 조심해, 형.
야, 장난 그만 치고 빨리 와. 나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왜 그런지 모르겠네 진짜로. 야! 얘 앞에서 깝치는데 존나 패주시면 안 될까요? 정글님? 허허. 아니 존나 꼴 좋네 조이 새끼 씨발. 천아대더니 존나 천맞네. 그렇지 그치 어? 아, 왜 왔는데 왜 씨발 왜 그걸 꼭 빼먹어야 되는 거야? 좆같네요 정말로다가. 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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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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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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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대가리 박살. 존나 빠른 트페 씨발 보여주는 부분이었죠? 이 새끼 정 없으니까 존나 패면 되는 거 아니야? 개박살. 미친 새끼세요? 왜 이렇게 천하대지 씨발? 야, 라인 밀어놓고 다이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제발 죽으면 안 돼요. 나이스. 잭스 개씨 쌍남자인데 그냥? 야야야야, 아 씨발. 아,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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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카메 뒤에서 나오네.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씨발. 아니 피하면 뭐예요? 지금 좆됐는데 씨발. 어떻게 이기냐고 그러니까. 아, 피하면 피한 거지. 아, 피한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피하면 게임 이기냐? 피하면 안 뒤지는 걸 뿐이야. 씨발 이득이 없잖아 이득이.
형 지금 무빙 오지게 하고 가오 잡느라 아무 말 안하면서 흐뭇하게 채팅창 확인한 거 다 봤어.
하... 뭐래요? 안 물어봤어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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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씨발 씨발 잭스 존나 잘했다. 아 박살. 어디 뒤를 돌아봐. 대가리? 박살. 아 씨발 포탈 타고 갔는데 왜 맞아 이걸. 아니 포탈 타고 타워 씹었잖아요.
야! 왜? 와 그랬는데 씨발놈들아. 지랄하지 마라. 나 진짜 나 울 것 같아요. 그러지 마. 아, 장난이잖아 얘들아. 장난이잖아 이거. 얘들아 이거 장난이지? 얘들아 재미없다고. 진짜 재미없어. 장난 그만 쳐라. 대가리 박살. 어디를 이기려고 해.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와, 좆될 뻔했네 진짜 게임 씨발. 어? 너희들은 그냥 개 쳐발려. 어? 아, 뭘 자꾸 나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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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야, 맞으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어? 아, 존나 좋지. 오케이, 바로 그냥 전지한 옆으로 들어와서 대가리 개박살. 골카 꽂아버렸죠. 그냥 하이머딩거 아무것도 못하고 개박살. 아, 들어가면서 대가리 도망. 나이스. 지지. 박살. 나이스. 잡으면 심레전드. 박살. 이 씨발 이게 로밍이지. 아? 아 이게 로밍이지. 아 그치? 이지야? 어? 이지야. 이지야 좋아 죽을 것 같지? 아 이건 미니언 압수. 아, 와드까지 이렇게 지워주면은 아 이게 미드지 이게. 아, 이지야 좋아 죽을 것 같지? 어? 말을 해! 씨발. 응 로아야 병신아. 응 내 뒤에 자르반 있어 병신아. 야야야야 뭘 노리는 거니? 이 새끼를 패야지 이 새끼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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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 새끼도 패. 박살! 아 존나 잘해 씨발. 이게 과로사인가? 이게 과로사입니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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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반씨 믿고 있었어요? 어? 보여주나? 보여주나 자르반? 어둠의 전령이요! 아 존나 달아 존나 달아. 아 존나 달다 씨발. 너 왜 그러고 사냐? 야.
말 조심해. 형.
야 장난 그만 치고 빨리 와. 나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왜 그런지 모르겠네 진짜로. 야! 사랑하는 거 알지? 사랑하는 거 알죠? 진짜로. <laughs> 자르반 찾으러 갔대. 아 나이스. 찾아왔네. 찾아왔어. 그렇지 그렇지. 반갑고. 히사시부리 가능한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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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하고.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그렇지. 나이스.
아, 뭐 먹지? 뭐 먹을 거 뭐가 있지? 다 그냥 별로예요. 다. 후스키친 여기 먹을까? 아, 문 닫았네. 아, 왜 먹을 게 이렇게 없냐? 뭐야, 벌써 새벽 12시야? 아, 지금 가게 문 닫았는구나. 브레만테 밥 해줬으면 좋겠다. 밥? 아니면 목욕. 와, 진짜 씨발 인생 존나 살맛 나겠네 진짜로. 왜 나는 그런 여자가 없을까? 아니, 그런 여자? 그럼 왜 ED 캐릭터가 없을까? 씨발. 나이스. 뭐냐고. 씹덕 이야기 하니까 이기네. 씹덕 이야기를 자주 해야 되나? 브리먼틴이랑 사귀고 싶다. 아이 씨발, 악효과야. 악효과가 났잖아요. 개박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뭘 씨발 한날 미드 같은 걸 쳐잡으려고 해. 절대 안 되지. 야야야야야야야야, 위험하시다. 나이스. 그렇지. Fuck you man. Good job. 가능합니까? 세트군 세트군 세트군. What are you doing? Where are you from? 저 친구 많이 화가 났네요. 어? 이 친구 많이 화가 났네요. 인장이 네, 상당히 많네요, 이 친구. 하, 아쉽습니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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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안 미안해 안 미안해 안 미안해 안 미안해 안 미안해 안 미안해. 대가리? 개박살. 개박. 오, 야야야야, 한 대? 아, 인생. 아, 쌀 것 같다. 아니, 살 것 같다. 대포 단식 좀 그만하라고요? 네가 와서 대신 먹어주든가. 아, 네가 와서 대신 먹어주세요. 그 대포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그래요. PTSD가 있어서 그렇다고? 옛날부터 그 대포를 보면은 좀 무서워서, 예, 어쩔 수 없는 그게 있기 때문에. 단단하네. 때려봐. 되겠냐 병신아? 대가리? 야야야야, 이 새끼 숟가락 살인마야 씨발. 아, 씨발.
뭐 이렇게 열심히 패냐? 바로 나왔어요. 템 다 팔았어요. 제가 bottom 존나 팠더니 그것 때문에 삐져가지고 게임 나왔어요. 아, bottom에서 파밍 못하면 나가야지. 어쩔 건데. 상대가 나잖아요. 꼬우면은 bottom 가지 말든가. 내가 bottom만 노리는 거 알잖아. 죄송한데 저는 진짜 다이아 2에나 있을 실력의 사람이 아니에요. 저거 자꾸 그러시면 곤란한데 진짜로 저는 다이아에 2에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Hi? 대가리? 개박살. 어이, 날 죽이고 싶나? 오! 어림도 없지. 형 혹시 악어님 꼬우세요? 네? 악어가 아니고 상어구나. 상어님 꼬우세요? 꼬우면 팀 좀 잘 만나든가. 악어나 상어나 씨발 그게 그거 아니야? 야, 피즈가 궁 던지는 게 악어고 저 레넥톤이 상어 아니에요? 에? 무식한 새끼들 씨발. 이리 와 이 개새끼야. 대가리? 어이 개박살. 혹시 여기 숨어 있으십니까? 여기 숨어 있으십니까? 여기 숨어 있으십니까? 여기 있으십니까? 그런 건 없지. 지지.
형 리액션 할 때 모음 전부 O로 바꿔서 해주세요.
우솔로 말라발레고 우솔로 몰로 이루꿈. 어유 고맙습니다.